이천십이 년식 뉴카렌스고요. 기아를 드라이브에 놓고 악셀레터를 밟게 되면은 앞쪽에서 드르륵 드르륵 소리가 난다고 입고하셨어요. 한번 점검하고 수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게 지금 auto tension이거든요. Auto pulley가 망가지게 되면은 지금 에어컨 펌프가 붙었거든요. 움직이는 거 한 폭 한번 보세요. 많이 움직이죠? 제네레이터 앞에 auto pulley가 있는데요. 한쪽으로는 돌아가고 한쪽으로는 돌아가지 말아야 되거든요. 점검 방법은 이런 새끼 돌아봐 가지고 날개 부분 한번 돌려보세요. 오른쪽 왼쪽 돌려서 전혀 안 움직인다 그러면은 auto pulley가 나간 겁니다. 작업은요, 십 밀리미터 두 개 풀르고요. 요거 십 밀리미터 탈거하고요. 요거 홱 탈거해서 저 안에 보면은 제네레이터 있잖아요. 그거 탈거할 겁니다. 눌러서 잭 탈거해 주시고요. 잭 빼주시고요. 여기 십이 밀리미터 풀어주세요. 옆에 카바 탈거하겠습니다.
벨트 탈거하기 전에요, 지금 이렇게 그림을 그리던가 사진을 찍어 두셔야지 나중에 벨트 조립할 때 헷갈리지가 않아요. 이거 안 오면, 만약에 그림을 안 그려놓던가 사진을 안 찍어 놓으면은 조립할 때 조금 애먹습니다. 미리 이렇게 해놓으세요. auto tensioner 십칠 밀리미터로 장력을 좀 해제한 다음에요, 겉, 겉벨트 탈거할게요. 겉벨트 살짝 탈거했습니다. 십사 밀리미터 관통 볼트 맨 위에 거 이렇게 빼줬어요. 요 에어컨 파이프에 걸리거든요. 여기 십 밀리미터 있습니다. 십 밀리미터 하나 클르고 파이프 이렇게 제껴주면은 관통 볼트 탈거됩니다. 이 밑에도 십사 밀리미터 들어가거든요. 소복수 연결해서요, 임팩으로 풀어주시면 돼요. 드라이버로 좀 이렇게 어겨갖고요, 빼주세요. 이렇게요. 요 밑을요, 망치로 치면은 저렇게 빠집니다. 네, 빠졌어요. 안에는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위에 뻥 뚫렸기 때문에 살짝 유리만 다음에 위로만 올려주시면 나오거든요. 제너레이터는 왔고요. 조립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립할 때는요, 관통볼트 이렇게 껴주고 조립하시면 돼요. 밑에 거요. 조립할 때는요, 밑에 관통볼트 넣은 다음에요, 위에서 밑으로 살짝 넣으시면 돼요. 위에 관통볼트 조립할게요. 위에 십사 밀리미터 관통볼트 조여주고요. 밑에도 임팩으로 조여주세요. 옆에 커버 조립하겠습니다.
벽도 끼고요. 십 밀리미터 두 개 주세요. 탈거한 제너레이터고요. 고착된 풀리예요. 여기 보시면은 팬에다 넣고 돌리면은 전혀 앞뒤로 안, 안 움직이죠? 고착이 돼서 그래요. 이러면 소리 엄청 큽니다. 더더더덕 더더더덕 더더덕 이런 소리가 엔진에서 나요. 이게 오토 풀리고 one-way 풀리라고 하는데요. 한쪽으로는 잘 돌아가고 한쪽으로는 돌아가지 말아야 되거든요. 테스트 방법은 안쪽에 날개가 있어요. 날개에다가 드라이버 넣고 돌리게 되면 한쪽으로는 안 돌아가고요. 반대편으로는 시원하게 돌아가 줘야 돼요. 자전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점검하는 겁니다. 제가 풀리 갖고만 설명해 드릴 건데요. 왼쪽으로 돌리면은 이렇게 겉에가 돌아가고요. 반대로 돌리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왼쪽으로 돌리면 헛돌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따라 돌아가고, 왼쪽으로 돌리면은 헛돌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같이 돌아가고. 자전거 체인이랑 똑같아요. 그런데 요 풀리만 따로 나오긴 나와요. 그런데 좀 애매한 게 뭐냐면요, 요게 가격이 조금 비싸요. 비싼 데에다가 요게 좀 키로수가 있으니까는 요거만 바꿔줬다가 나중에 요게 망가지게 되면은 좀 난처하잖아요. 그죠? 손님한테 물어봐가지고 요거만 바꿔드릴까요? 아니면 이렇게 바꿔드릴까요? 물어봐가지고 손님이 원하는 대로 저는 작업을 해드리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뭐 제조 제품이라든가 신품으로 이렇게 교환해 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요게 고착이 되면은 안에도 좀 거진 망가질 때가 됐다는 얘기거든요. 이왕이면 같이 작업을 해주시는 게 낫고요. 소리만 작겠다, 저건 비용 소리나, 소리만 작겠다 그러면 이 풀리만 교환하시면 돼요. 이 one-way 풀리가 하는 역할은 뭐냐면은요, 한 개로 된 벨트 있잖아요. 벨트가 엄청 길거든요. 그게 고속으로 하다가 저속으로 딱 바뀌었을 때 충전이 그냥 잘 되게끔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마시고요. 오토 풀리 교환 방법은요, 이런 특수공구가 있어야 되고요, 임팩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나사 고정제가 있으면 되겠습니다. 교환 방법은요, 이 특수공구를 여기다 꼽, 꼽으시고요, 임팩으로 왼쪽으로 돌려주시면 빠져요.
이런 식으로 빠져요. 조립하실 때는 신품이 있잖아요. 요 나사산에다가 나사 고정제를 조금 발라주시고요. 분해 반대 역순으로 임팩을 조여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조립은 끝난 겁니다. 그리고 카바 씌워주고요. 그러면 끝나는 겁니다.